다석 사상으로 풀이한 도마복음 신화를 벗은 예수 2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외식하지 마라, 외식하지 마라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애하는 얼번 여러분, 도마복음 6번째 말씀은 이러합니다. 말씀 6. 그에 따르는 이들이 그에게 물으려고 말하기를 당신은 우리가 단식하기를 바랍니까? 우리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우리가 자선금을 베풀어야 합니까? 우리가 음식 예절을 지켜야 합니까? 예수가 말하기를 속이지 말라. 그리고 너희 자신이 미워하는 것을 하지 말라. 왜냐하면 모든 일은 하느님 앞에 드러나기 때문이다. 숨겨서 드러나지 않는 것이 없기 때문이고 드러나지 않게 덮어둘 수 없기 때문이다. 마태복음 5장에서 7장에 나오는 이른바 산 위에서의 가르침, 산상수훈은 대단한 것입니다. 톨스토이는 예수의 가르침의 상이 부서졌는데 산상수훈은 그 부서진 것 가운데 가장 큰 덩어리로 남아있어 그 상을 복원하는 데 크게 기여한다고 말하였습니다. 산상수훈 없이는 예수의 가르침을 완전히 복원하기 어렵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톨스토이는 산상수훈을 연구한 저자 기독교 요체를 세상에 내놓았습니다. 산상수훈은 거의 하라와 하지 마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내용을 일일이 다 외우려 할 필요는 없습니다. 사람이 짐승인 죄나로 죽고 인자인 얼라로 솟나면 그 얼라가 살아가는 방법을 다 일러줍니다. 규정으로서 삶을 해결해 들면 세상 나라의 육법전서 같은 것이 자연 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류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사람이 존귀한 것은 얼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사람이 만물의 영장이 될 수 있는 것은 얼 때문이다. 우리는 얼로 하느님께로 오르고 올라가는 것이다. 우리는 얼 하나 가지고 사는 것이다. 이 얼이 영원한 생명인 참나이다. 말씀 6에서 제자들이 예수에게 물은 것은 단식의 유효, 올바른 기도, 자선의 실천, 음식 예법 등에 관한 것입니다. 이 질문에 예수는 직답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선, 기도, 단식에 대한 구체적인 답변이 마태복음 6장 1절에서 18절까지 잇따라 나와 있습니다.
그중 공통적으로 통하는 대답만 도마복음에 나와 있습니다. 즉, 속이지 말라. 그리고 너희 자신이 미워하는 것을 하지 말라입니다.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 자선과 기도와 단식을 하는 것은 사람과 하느님을 속이는 일이고 너희 자신이 미워할 짓이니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속마음을 하느님이 다 아신다는 말입니다. 모든 일은 하나님 앞에 드러나기 때문이다. 숨겨서 드러나지 않는 것이 없기 때문이고 드러나지 않게 덮어둘 수 없기 때문이다 라는 말씀은 마태오 복음에서 자선, 기도, 단식에 대해 말할 때마다 그러면 숨은 일도 보시는 아버지께서 갚아주실 것이다 라고 끝맺는 말씀과 상통합니다. 도마복음에서는 다소 비밀스럽게 표현되었고 마태오복음에서는 현실적으로 표현되었습니다. 당시로서는 예수야말로 큰일 낼 파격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인간의 삶에 있어서 가장 잘 바뀌지 않고 바꿀 수 없는 게 종교의식과 생활 습속입니다. 그런데 예수는 이스라엘 민족의 영웅으로 또 받들어지는 모세를 옛사람이라 칭하며 뒷방에 모시는 엄청난 일을 저질렀습니다. 아무런 권위도 없는 시골 젊은이가 모세를 옛사람으로 격하시킨 것입니다. 모세가 누구인가? 시나이 산에서 야훼 하느님을 만나 야훼로부터 직접 10개의 계명을 받아 이스라엘의 율법을 다진 원조가 아닌가? 그런 모세를 예수가 뒷방으로 밀어냈다는 것은 예루살렘 성전 중심의 제사의식과 율법을 정면으로 부정하고 반대했다는 뜻입니다. 그러고도 살아남기를 바랐다면 예수는 어리석은 사람일 것입니다. 그런데도 예수는 분명히 말하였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예언서의 말씀을 없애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없애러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완성하러 왔다. 이 말은 군주제를 완전히 없애고 민주제로 혁신하자는 것이 아니라 군주제를 한참 높임으로써 민주제를 이룩하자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어떻든 군주제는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군주제도 하에서 특권을 누려온 귀족들이 이처럼 변혁을 외치는 자를 관대하게 봐줄 수 있겠는가? 물론 어려운 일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의 종족 보존을 빙자해 지도층이 특권을 누리고 있는 제사 종교인 유대교를 예수란 자가 부정하는 마당에 유대인들이 가만 있을 리 없습니다. 이스라엘 역사는 예수의 십자가 처형을 통해 그들의 속내를 여실히 드러내었습니다. 하느님의 영광을 위한 예수의 얼라 자각신앙은 그야말로 군주제에서 민주제로의 혁명 못지않은 정신혁명이었습니다. 남에게 보이고자 하는 단식은 하지 말라 가르친 예수에게도 단식의 경험이 있다고 전합니다. 복음서에는 예수가 팔레스타인 광야에서 수행을 할 때 오래도록 단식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동가식 서가숙하는 예수로서는 잘 먹기보다는 굶는 것이 쉬웠을 것입니다. 때문에 종교의식의 하나로서의 단식에는 큰 관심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바로 말하면 예수는 단식을 하지 않았습니다. 세례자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예수의 제자들이 단식하지 않는 것을 지적하자 예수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잔치에 온 신랑의 친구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야 어떻게 슬퍼할 수 있겠느냐. 그러나 곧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터인데 그때 가서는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이보다 더 분명한 말도 하였습니다. 너희는 세례자 요한이 와서 빵도 먹지 않고 포도주도 마시지 않으니까 저 사람은 미쳤다고 하더니 사람의 아들이 와서 먹기도 하고 마시기도 하니까 보아라, 저 사람은 즐겨 먹고 마시며 세리나 죄인들하고만 어울리는구나 하고 말한다. 그러나 하느님의 지혜가 옳다는 것은 지혜를 받아들인 모든 사람에게서 드러난다. 류영모는 단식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단식하는 것도 부모에게서 받은 몸 고생시키는 것인데 그것은 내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보겠다는 것이다. 예수나 간디의 피와 살은 먹을 수 없으니까 제 몸을 고생시키면서 제 살, 제 피를 좀 얻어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다.
음식 예법에 있어서도 유대 율법은 몹시 까다로웠습니다. 예수의 제자들이 음식을 먹을 때 손을 씻지 않는다고 바리사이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에게 일부러 찾아와서 따지자 예수는 시원하게 대답하였습니다. 그대들은 왜 그대들의 전통을 핑계 삼아 하느님의 계명을 어기고 있느냐고 대응하였습니다. 십계명에는 부모를 공경하라 했는데 그대들은 부모에게 할 것을 하느님께 바치느라 부모를 공양치 않고 있다고 지적하였습니다. 그리고는 입으로 들어가는 것은 사람을 더럽히지 않는다. 더럽히는 것은 오히려 입에서 나오는 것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한마디로 그 당시 예수의 말씀은 유대교를 쓸어버리는 지진 해일과 같았습니다. 얼번 여러분, 자기 기만은 하느님마저 속이려는 어리석음입니다. 하느님은 얼이십니다. 얼로 하느님을 숭배하는 것이 참된 신앙입니다. 우리는 거칠에 의식하지 맙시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